안녕하세요. 주식하는 귤맨입니다. 오늘 또 클래스 백일 인기 클래스 일 위 기념으로 지난 영상 댓글 포함해서 이번 영상에도 정성 댓글 다신 분들께 무작위 세 분 클래스 모든 강의 한 달 무제한 이용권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응원 댓글 부탁드립니다. 참 다행히도 현재까지 영상으로 미리 공유했던 주식들이 열아홉 번째 모두 다 수익 타점이 나오면서 백 퍼센트 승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늘 말씀드렸지만 제가 투자할 종목들을 미리 공유 드리는 건 여러분들 참고만 하시고 늘 최종 판단은 본인이 한 번 더 해보는 습관을 꼭 들이시기 바랍니다. 이 주식이라면 진입할 만하다 라는 최종 판단을 스스로 해봐야 주가가 이렇게 파동을 쳐도 멘탈이 흔들림 없이 꿋꿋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아무 근거 없이 친구 추천, 누가 사래서 사봤다는 식으로 투자하게 된다면 물론 그 종목이 바로 상승이 나오면 스트레스를 안 받겠지만 조금이라도 횡보 기간을 맞는 주식에 진입하게 되면 아 뭐야 왜 안 올라 이렇게 하면서 스트레스 받기 십상입니다. 하지만 스스로 판단해서 매수한 주식은 다르죠. 스스로도 상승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들어갔을 테니 간혹 횡보 기간을 가지는 주식을 만나게 되더라도 아직 거래대금이 빠지지 않았으니 괜찮다, 오히려 춤의 타점이다 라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멘탈 흔들림 없이 시나리오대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판단하는 법은 제 주식 비법서 필승투자법과 잠입매매법에 대한 모든 개념을 제가 다 풀어놓았기에 그 원칙에 따라서 스스로 더 탄력있게 운용하고 싶은 분들은 더 탄력있게 운용하시면 되시고, 더 안전하게 투자하고 싶다는 분들은 더 타이트한 원칙대로 운용하시면 됩니다. 각자 투자 스타일에 맞게 투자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공유할 스물 번째 후보 종목은 바로 지난번 열여덟 번째 후보 종목이었던 팸텍입니다. 팸텍은 제가 이날 종가에 매수한다고 미리 말씀드렸는데 이미 시간의 종가에서 사 퍼센트가 올랐고 그 다음날 고가가 팔 퍼센트, 구 퍼센트 가까이 올랐었던 종목입니다. 구 퍼센트 오른 이후에 조금 더 소폭 상승을 더 해주었지만 그 이후에 뜬금 overhang 이슈가 기사를 타고 나오면서 후속 매수세 유입이 조금 주춤하게 된 종목입니다. 지금 또 소폭 하락하고는 있지만 거래대금을 보시면은 자, 거래대금이 거의 팍 죽었죠? 자, 이게 소폭 하락이 진짜 하락이 아닌 가짜 하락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보호예수 물량이 최근 해제됐는데 잠재적 매도 물량이 있는 것은 맞아요. 하지만 락업이 해제된다고 해서 무조건 그 물량이 시장에 출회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락업 해제일로부터 시간이 경과하면 오히려 overhang 이슈는 악재에서 호재로 바뀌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이 팸텍의 경우 악재였던 overhang 이슈가 시간이 점차 지나가고 있죠. 자, 점점 시간이 지나가고 있음에도 지금 찐 하락은 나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진짜 하락 단계가 아닌 가짜 하락 단계를 밟고 있기 때문에 overhang 이슈가 악재에서 점점 호재로 바뀔 수 있는 단계를 밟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부터 귤 정보 공유 톡방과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미리 종가에 매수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날 들어온 거래대금, 즉 밥심이 여전히 지금 새어나가지 않고 남아있는 상황이죠. 이날 든든하게 먹은 밥심으로 한 번 더 활발하게 잘 싸워줄 수 있는 종목으로 보고 진입하게 된 점 알려드리고요. 올해 스물 번째 종목도 수익 백 퍼센트 유지할 수 있도록 응원과 관심 많이 부탁드립니다.